아, 이거 뭐 누전이라는데 질식한 상태였다는데요.
왜 밖으로 못 나갔어?
철창에 자물쇠들이 채워져 있었는데 소방대원들이 와서 절단하고 들어왔다는데요.
일이 아주 재밌게 돌아가네.
과장님, 그 사진에 찍힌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정혜균이라는 사람인데요. 죽은 김수혁 씨가 마지막으로 통화한 사람이던데요.
선생님, 일어나세요.
뭐야 이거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설명 좀 해봐. 내가 왜 선생님이야? 저는 경찰이었고 가족도 있고 근데 그게 다 사라졌어요. 도대체 술에다가 뭐를 탄 거야? 아우, 타긴 뭘 타요. 아, 선생님 이제 좀 그만 좀 하세요. 당신 시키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할 테니까 다 돌려놔 주세요.